예, 안녕하세요. 청년농부 한태웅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들깨 밭에 이렇게 앞에서 오프닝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게 들깨가 심고 이제 풀이 하도 올라와서 한번 등짐 지어서 풀약을 주었습니다. 근데 더러 안 죽은 게 있어서 아까 이제 새벽에 식전에 와서 한번 더 줬는데요. 이제 이 약을 주고 나서 할 일은 이제 고추도 그렇고 벼도 그렇고 장마 기간에 병이 많이 옵니다. 이 고추 농사를 관행식으로 지시는 분들은 또 참고를 많이들 하실 텐데요. 물론 저보다 선배님들께는 제가 더 말씀드릴 것도 없지만 요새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고추를 심어놓고 참깨를 심고 어 이제 벼농사를 처음 짓는데 방제를 어떻게 해줘야 되냐, 또 그리고 약을 어떻게 줘야 합니까? 이렇게 저한테 물어봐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뭐 보통 저는 세 가지를 치거든요. 살균제, 살충제, 그리고 영양제를 이제 섞어서 주는데, 이 약을 치길 때 이 도시분들은 시골에서 약 치는 거를 진짜 어떻게 보면 범죄를 저지르는 것 같이 그렇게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농사를 짓는데 무슨 약을 쳐, 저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관행농법이고, 우리 시골에서 농업인분들이 약을 치시는 거는 그 정부에서 하신 피엘에스 기준치라고 있습니다. 농약을 사용하기 전에 피엘에스 기준치라고 있는데, 그것이 승인된 약만 사용하고 또 보통 다 저독성이기 때문에 인체에 무해하다, 그렇게 판결난 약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농사를 할아버지께서부터 지실 때부터 저는 열세 살, 네 살 무렵부터 등짐을 주고 약을 줬어요. 이 인체에 무해한 약을 사용하고요. 그렇지 약 쳤으면 제가 이렇게 살아있지도 않죠. 근데 피엘에스 기준치에 이제 적정량의 허가가 된 약을 사용하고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뭐 일 년에 반 정도는 거의 뭐 논밭에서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 뭐 드론은 제가 없어서 친한 형님들께 부탁드려서 논에 방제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지파렐리로, 지파렐리로 이제 고추밭과 참깨밭, 그리고 논, 이제 집 앞에 논이 늦게 심었는 거에 불과하고 배가 굉장히 시커매요. 그래서 이따가 한번 가서 규산 억제제를 한번 주려고 합니다. 그럼 일단 고추밭부터 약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내려 밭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는 참깨밭인데요. 마늘 캐고 이제 심은 밭입니다. 그러니까 이모작이죠. 그러니까 이제 마늘을 캐고 참깨를 심고 이 절반은 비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저희 일 년 김치, 김장할 배추와 무수 이제 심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을에 보통 연작을 안 하면 좋아요, 밭은. 근데 올해 한 번 더, 작년에 채운 마늘을 심었어 가지고 올해 한 번 더 일부 밭은 또 마늘을 심을 겁니다. 그러니까 배추, 무수는 심어 놓으면 십일월 달인데 마늘은 시월경에 심거든요. 그래서 참깨를 수확하고 또 마늘을 심고요. 여기도 이제 배추 무수밭 만들어 놓고 이제 내년에 또 배추 무수 수확하고 또 감자를 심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밭은 또 로테이션, 이게 돌아가는 또 농사를 지어야 하는데, 그래야 이제 농가 소득도 올릴 수 있고, 또 이제 농가에서 이제 땅을 옛날에 어르신들은 놀리는 걸 굉장히 싫어하셨습니다. 그것도 또 할아버지한테 배웠고요. 일부 이제 제가 이제 집에서 식재료로 쓰는 밭이 한 천 평이 조금 넘고요. 나머지 밭은 이제 콩과 들깨 그리고 조사료를 심는 밭인데, 이제 조사료를 심고 이모작을 대부분 합니다. 금년 같은 경우는 콩을 심고 또 들깨도 심고 했는데, 이제 콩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대부분이 수매를 할 거고요. 들깨 같은 경우도 일부는 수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 식재료, 집에서 이제 먹고 노나 먹고 해놓은 밭은 천 평이 좀 넘고, 그 외에 밭은 한 구천여 평은 이제 제 농가 소득을 위해서 농사를 짓고 있는 밭입니다. 예, 오늘은 고추, 참깨, 옥수수, 가지, 파, 콩, 오이, 도마도, 고구마, 도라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벼 이렇게 방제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대추나무도 몇 주 심어가지고 방제를 해줬는데요. 그렇습니다. 농촌에서는 이 살균 소독, 그리고 이제 병해충, 그리고 영양제를 작물에게 골고루 주고 해야 작물이 온 품질도 좋아지고, 어, 그리고 농가에 조금이라도 병해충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벼를 방제를 했는데, 예, 예전에는 경운기로다가 줬었어요. 근데 지금은 드론으로 방제를 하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약이 남아가지고 집 앞에 문전옥답에 이제 제일 늦게 심었습니다. 이십칠 일 날 심은 벼인데 그래도 이 늦게 심은 벼 치고는 많이 이렇게 커줘서 고맙고, 또 그리고 약을 이제 준 이유는 아직 시커먼 끼가 있어가지고 도복이 우려돼서 이제 도복 경감제를 조금 섞어서 줬습니다. 예. 옛날에 할아버지랑 칠 때는 경운기로 할 때는 저는 줄을 끌고 할아버지는 약을 주시고, 또 이제 교대를 하면은 할아버지도 약을 저 줄을 잡아주시고 저는 이제 약을 치고 했었는데, 그러면은 이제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끌어 그러면은 끌고, 땡겨 그러면은 땡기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할아버지께서 하시는 말씀이 할머니하고 하면은 트러블이 생기는데 너하고 하면은 손발이 척척 맞는다. 그런 중고등학교 때의 추억이 있어요. 오늘 이렇게 약치고 어저께는 또 드론으로 줬습니다만, 이렇게 드론으로 치고 이거를 칠 때면은 정말 그 생각이 나요. 할아버지하고의 그 추억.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장마철입니다. 네, 비 조심하시고, 아랫역에는 비가 많이 와서 농경지에 지금 피해가 많다 그러시는데 하루빨리 피해에 만전을 기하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청년농부 한태웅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태웅이네 농촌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주 태웅이네 농촌 퀴즈 문제는 중복 전에 심어야 할 세 가지의 작물은 무엇일까요? 였는데요. 바로 중복 전까지 심어야 하는 작물은 들깨, 그리고 뭐 당근도 있고요, 콩, 그리고 메주콩이 있습니다. 흔히 이제 콩이라고 생각하시면 까만 콩만 생각하실 수 있지만은 이제 까만 콩은 서리태라 그러고요. 메주를 띄울 수 있는 청국장을 할 수 있는, 두부를 할 수 있는 콩은 저기 메주콩. 그러니까는 메주콩에서도 종자가 무수히 많습니다. 뭐 청남, 뭐 대원콩 등 많은 콩이 있는데요. 정답을 맞춰주신 분을 또 말씀드립니다. 정답을 맞춰주신 분은 바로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바로 이강국님이십니다. 이강국님이십니다. 이강국님께서는 태웅미를 받으실 주소와 전화번호, 그리고 전화번호를 공일공 육오칠이 구육삼육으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새로운 태웅이네 농촌 퀴즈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있으면은 논에 이것 이것 이것을 주어야 하는데요. 이것 이것 이것의 이름은 무엇이며 이것 이것 이것에 주는 양은 어떻게 될까요? 정답을 맞춰주신 분께는 태웅미 오 킬로그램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답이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청년농부 한태웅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